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삼삼삼 임홍삼 유튜브 채널 방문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네, 스테이씨 캐릭터의 그 수민 리뷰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캐릭터를 보시면 세트 효과로 즉시 리스폰, 아트탄 승리 포즈, 보우, 백팩을 주고요. 이게 중요점이 이제 백팩을 주는 거랑 이제 활까지 주죠. 어, 그래서 상당히 예, 엄청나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예. 이거에 훅할 수 있어요. 예. 그럼 바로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만, 그 리뷰에 앞서서 캐릭터 설명을 보시면 뭐 기간제는 오십 퍼센트, 영구제는 백 퍼센트의 경험치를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란 피가 뜨는 캐릭터이고 고스트 이펙트, 피하 식별 강화, 피크 효과, 세트 효과, 예, 스프레이 등이 있습니다. 예. 바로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스테이씨 수민 세트 캐릭터.
최단 시간 내 목표 지점을 점거, 방해하는 적을 모두 섬멸하라.
네, 스테이씨 수민, 네, 블루 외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짠.
어디야? 나타나줘,
예, 캐릭터가 교복을 입고 있고요.
나타나줘, 나타나줘. 어디야? 어디야? 나타나줘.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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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네, 잡았고요. 그 다음 점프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사운드.
으쌰, 으쌰, 수민, 수민, 으쌰.
네, 으쌰랑 수민 두 가지고요. 그 다음 낙하 사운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낙하 사운드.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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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왜 똑같은 것만 나올까요?
으, 아.
어, 아까지. 그 다음 투척 사운드 들어볼게요. 투척 사운드.
수민탄 투척. Oh baby, baby, baby. 수민이 수류탄을 받아주세요. 수류탄 투척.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예, 그 다음 이제 레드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손 모양. 자, 엠포를 들어서 때려보시면 이렇게 핑크핑크하고 체크가 들어간, 네, 팔찌를 차고 있죠. 예. 인체, 어, 엠포, 파마스, 네, 이런 느낌. 예, 손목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트 무기 보도록 할게요.
수민.
세트 무기는 이제 블랙하트 보호고요. 예, 활이죠, 활.
First kill.
왼발은 이런 거고, 이제 오른쪽으로 당기면 이제 한 발이죠, 웬만하면 데미지.
안아줘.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활은 이제 장점이 이렇게 이동 중에서 이렇게 쏴도 맞는다는 거.
안아줘. Double kill. Multi kill.
예, 활 유저분들도 있어서 예, 이 캐릭터가 상당히 메리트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예, 킬 사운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킬 사운드는 이제 팔 킬이랑 이 킬, 팔 킬 먼저,
Headshot. Double kill. Multi kill. Ultra kill. Great kill. Unbelievable. 가센. 하하. 하하. 수민.
그 다음 일 킬.
어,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예, 피아식별 별사탕이네요.
어, 눈앞에 나타나죠. 어, 어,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어, 수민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어, 난 좀 다른 여자인데. 어, 수민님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어, 난 좀 다른 여자인데.
예, 그 다음 이제 스프레이 기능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 이제 스테이씨 두, 두 가지. 예, 스프레이는 두 가지인 것 같죠? 예, 그죠?
으쌰, 수민.
어, 스프레이 깔끔하게 잘 뽑힌 것 같아요.
안아줘.
이거랑 이거
수민, 수민. 안아줘.
했고요. 그 다음 이제 바로 감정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정표현은 세 가지. 먼저 일 번,
스테이씨 수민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달려볼까요?
이 번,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수민이도 잘할 수 있다고요.
와, 이번엔 음원이 들어간 듯한 기분. 네, 삼 번.
전투는 과감한 게 좋아 like it. 수민이랑 과감하게 싸워볼까?
예, 한 번 더 볼게요.
스테이씨 수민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달려볼까요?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수민이도 잘할 수 있다고요. 전투는 과감한 게 좋아 like it. 수민이랑 과감하게 싸워볼까?
오, 이번 거는 이제 감정 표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아, 좋습니다. 해자, 해자라고 해야 될까요? 감정 표현? 네, 그럼 반대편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투한 모든 적을 제압하라.
자, 자, 스테이씨 레드 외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어디야? 나타나줘.
수민 캐릭터죠. 네, 레드 외형.
어디야? 나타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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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나타나줘. 어디야? 어디야? 나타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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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타나줘.
그 다음 이제 블루손 모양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손 모양. 자, 이거를 들었을 때를 보시면 이제 음, 자, 하늘색 팔찌에다가 체크 무늬가 들어간, 예, 손목이죠. 깔끔해요. 예. 부드러운 편이고요. 느낌은. 네, 요런 느낌. 이게 하트보우를 주는 게 상당히 특장점이죠.
나타나줘.
예. 대신에 이제 캐릭터가 유지돼야지 쓸 수 있는 세트 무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스프레이는 그냥 봤으니까 감정표현 바로 보도록 할게요. 감정표현 세 가지. 일 번,
스테이씨 수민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달려볼까요?
이 번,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수민이도 잘할 수 있다고요.
삼 번.
전투는 과감한 게 좋아, like it. 수민이랑 과감하게 싸워볼까?
예, 잘 봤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라디오 듣기 전에 이제 줌 인 사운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줌 인 사운드.
어디야?
예, 어디야 한 개. 그 다음
나타나줘.
예, 또 따나죠 이러죠. 그 정확히는 발음이 좀 헷갈리고요. 예, 라디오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디오. 안아조인가? 예.
이러다 늦겠어. 서둘러 서둘러. 정말 어머 안 해주실 거예요? 치, 미워. 안 돼. 우리 팀 다들 뒤로 빠져요, 빠져요, 빨리. 지금이에요. 빨리 지원해주세요. Stop, stop. 좀만 기다려요. 친구야, 수민이랑 같이 다니자. 어? A 지역에서 느낌이 오는걸? 수민이는 B 지역으로 갑니다. 조심하세요. 적군이 있는 것 같아요. 자꾸 어디서 쏘는 거지? 아, 저 총 맞았어요. 적군 제거 완료. Nice. 여기 아무도 없어요. 안전하다고. Yes, sir. 완전 이해했어요. 꺄! 돌진하는 건 너무 좋아요. 아, 아, 너무 싫어, 너무 싫어요. 수민이 팀 최고! 사랑합니다. 지금 도착했어요. 연습 좀 하고 있을게요. 우리 같이 설대 막아볼까요? 저 진짜 이기고 싶어요. 아, 비켜주면 안 돼요? 이번 실수는 금방 만회할게요. 누가 이렇게 떠드는 걸까요? 고맙습니다. 수민이도 진짜 열심히 할게요. 아, 정말 짜증나네요. 아, 아, Go go! Covering fire! Fall back! I need backup. Hold position. Follow me. A site. B site. Enemy spotted. Taking fire. Help! Enemy down. Area clear. Roger that. Okay, let's move out. Negative. Nice shot. Bomb site entry. Guard the bomb site. Go away. Sorry. Shut up. Thank you. I hate it. <laughs>
<coughs> 네, 그럼 이제 그 삼 인칭, 예, 삼 인칭 모션으로 볼 수 있는 감정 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넘어가시죠. 예, 이거 넘어가기 전에 이제 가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방, 예, 가, 가방 어떻습니까? 예. 이제 블랙 블랙. 예. 이번 세트, 세트 효과 가방이죠. 예. 예, 가방은 요런 느낌입니다. 예. 요런 느낌. 예, 그러면 이제 예, 삼 인칭 감정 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시죠. 자, 그럼 스테이씨 수민 블루 삼 인칭 감정 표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스테이씨 수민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달려볼까요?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수민이도 잘할 수 있다고요. 전투는 과감한 게 좋아, like it. 수민이랑 과감하게 싸워볼까? 스테이씨 수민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달려볼까요?
집중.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수민이도 잘할 수 있다고요.
집중.
전투는 과감한 게 좋아, like it. 수민이랑 과감하게 싸워볼까?
네, 그럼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테이씨 수민 레드 예, 감정 표현 삼 인칭 시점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스테이씨 수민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달려볼까요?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수민이도 잘할 수 있다고요. 전투는 과감한 게 좋아, like it. 수민이랑 과감하게 싸워볼까?
개인적으로는 이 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감정 표현 두 번째 거.
스테이씨 수민이에요. 우리 같이 한번 달려볼까요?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수민이도 잘할 수 있다고요.
집중.
전투는 과감한 게 좋아, like it. 수민이랑 과감하게 싸워볼까?
네, 그럼 이것으로 수민 세트 리뷰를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씨 수민. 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삼삼삼삼 뿅.
색안경을 끼고 보지 마요.
어디야?
수민이도 잘할 수 있다고요.